어우, 스트라이커가 떴네요. 자, 갑니다. 유탄, 유탄, 유탄. 삼종 유탄. 자, 간다. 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반피 뺍니다. 봉. 자, 이렇게 되면 크로스 버스터 샷 태클. 이번에 되나? 자, 라이징 하고요. 자, 한 번 더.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. 커버링 파이어. 자, 네임팜탄하고 끝나죠? 이거는 교차사격 한 대면 끝납니다. 교차사격. 어, 안 죽었네요. Windmill. 에? 어, 스톱대만 하죠? 이거나 먹어라. 자, 죽으세요. 핫 버스터 샷. 마인 깔고요. 자, 갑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. 자, 여기까지. 크로스 버스터 샷 라이징 태클 섞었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커버링. 자, 크로스 버스터 샷 네임팜탄. 크로스 버스터 샷 태클 되죠? 이러면 이, 이런 거는 공사 쓰면 좋아. 강대기상이 때 요렇게 빡딜. 자, 이거 잠시만요. 빙결 얼어야 된다. 마인 걸려야 된다. 아니 아니 오십 퍼센트 확률이 두 번 있는데. 핫, 봉. 태클 가고요. 자, 이러면 콤보 끝까지 가야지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. <laughs> 야, 이게 공사 콤보지. 반비 넘게 뺐습니다. 옆으로. 강대기상이죠. 자, 태클. 배짜리 콤보 하다가 요번 콤보에 끝낼게요. 어, 못 끝냈어. 괜찮아요? 크로스 버스터 샷. 크로스 버스터 샷 라이징 마인 잭스파이크 트리플 클러치. 자, 이번 콤보에 가보자고. 자, 갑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. <laughs> 자, 퀴스탱이 쓰게 하는 거예요. 이러면 끝나죠. 퀴스탱이 없기 때문에. 자, 끝납니다. 자, 이러고 크로스는 안 맞았네요. 괜찮아요. 한 대 때리면 끝납니다. 크로스 한 방입니다. 기다렸다가 크로스.